파급 분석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요. 만약에 몸 안에 방사선 동위원소가 있다고 했을 때 detector 밑에 바로 있는 경우는 선원이 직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치 정보가 포함된 선속 정보가 detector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관계없는데, 문제는 어, detector와 다른 곳에 있는 선원이 이렇게 사파이 방향으로 방사능이 나가죠. 근데 옆으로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컴튼 산란에 의해서 꺾여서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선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이 피크가 백사십 킬로 일렉트론 볼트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선속 정보일 텐데, 이거 같은 경우는 컴튼 산란에 의해서 꺾여서 가는 거기 때문에 백사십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하 것, 즉 피크 에너지에서 컴튼 엣지부터 들어오는 이 산란선 개념의 선속 정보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시그널적인 측면에서 이거 이외에 들어오는 여러 선속 정보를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파급 분석기 개념입니다. 그래서 파급 분석기는 장기에서 방출되는 감마선 이외의 산란선을 제거해서 목적 핵종의 에너지만을 검출하는 것이 바로 파급 분석기입니다. 그래서 전기적인 어떤 그 원리를 들어보면 회로 안에 상한 선별과 하한 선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들어왔을 때만 계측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선속 정보가 들어왔을 때 하한 선별 이하의 피크를 치게 되면은 아예 카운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한과 하한 밑에 여기에 들어오게 되면요, 저순위 선별에 하나 걸치고요, 고순위 선별에는 안 걸치고, 그리고 역동식 계수 회로에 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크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하한 선별에서 하나 검출되고 상한에도 검출이 되게 되면 얘는 그냥 두 개가 잘라져서 계측되지 않는 시스템으로 우리가 윈도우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즉 백사십에 해당하는 십 퍼센트 윈도우만 열어주는 것이 바로 파급 분석기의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collimator에서는 선속 정보가 뒤섞여 있는데 이거를 직선속만 장비로 유도를 하고요. 크리스탈에서는 직선속과 방사선과 어, 크리스탈이 반응을 해서 방사선 빛으로 바뀌고, 피엠 튜브에서는 이 발생된 빛이 전자로 바뀌고요. 그리고 dynode를 통해서 가속되면서 진행을 하죠. 그래서 이것이 십의 육승계 정도로 증폭을 시키고, 그리고 증폭기에서는 펄스를 한 번 더 증폭시키고 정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마지막으로 파고 분석기에서는 백사십 플러스 플러스 십 퍼센트 윈도우에 해당하는 신호만 밖에 윈도우를 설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감마 카메라의 각 부품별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감도 및 분해능 내용에서 보게 되면요. 홀의 크기는 분해능이 감소가 되고요. 홀의 크기가 커지면 감도는 증가합니다. 그리고 격자 길이가 증가할수록 감도는 감소하고 분해능은 증가해요. 그리고 크리스탈 두께는 분해능이 감소가 되는 대신에 증, 어, 뭐야, 감도가 증가되고요. 라이트 파이프를 사용하면 분해능은 감소가 되고 감도는 증가합니다. 그리고 피엠 튜브가 증가하게 되면 감도는 떨어지고요. 분해는 증가합니다. 이 부분은 대면 시간에 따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감마 카메라에 대한 성능 평가입니다. 여러 가지 성능 평가 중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게 공간 분해능과 직선성, 균등도, 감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것이 균등도예요. 균등도에서도 내인성 균등도를 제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인성 균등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 분해능인데, 공간 분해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두 개의 떨어진 점선을 분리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공간 분해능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삼십 밀리미터짜리를 놨을 때는 두 개로 보이지만 이십 대부터는 하나로 합쳐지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공간 분해능이 삼십 밀리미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분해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포인트 소스 두 개를 찍어서 측정할 수 있는 피에스에프, 그 다음에 선을 그어서 측정할 수 있는 엘에스에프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제작을 하다 보면은 이런 점이나 선을 일률적으로 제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팬텀을 사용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막대의 팬텀을 사용하는데, 막대가 굵기가 하나, 둘, 셋, 넷까지 구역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 팬텀 이름이 바로 사분할 바 팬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두께가 다른 바 팬텀이 네 개가 합쳐져 있다서 사분할 바 팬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어, 이게 십 밀리미터짜리 간격, 팔 밀리미터짜리 간격, 육 밀리미터짜리 간격, 사 밀리미터짜리 간격을 했을 때, 만약에 사 밀리미터짜리 간격이 안 보이고 육 밀리미터짜리까지만 보인다고 하면 이 감마 카메라의 분해능은 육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육안을 평가하기 위한 것이 바로 사분할 바 팬텀인데, 사분할 바 팬텀 갖다 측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공간 분해능이다. 그렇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국가고시에 매번 나오는 것 문제이기 때문에 이 팬텀 이름과 측정할 수 있는 큐씨 항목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직선성인데요. 직선성 같은 경우는 이미지 최소 단위가 바로 픽셀입니다. 그래서 픽셀이 어, 수집되는 과정 중에서 이렇게 pincushion 좀 안으로 말려 들어가거나 barrel distortion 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그 오류를 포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선이 반듯하지 못하고 불균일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정상, 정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직선으로 보이고, 그래서 이런 걸 평가하기 위한 것이 바로 직선성 평가인데, 이것도 이거를 쉽게 평가할 수 있는 팬텀이 있죠. 바로 Smith orthogonal phantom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엘에스 팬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미스 올, 어, 라인 피엘에스 팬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균일한 팬텀이 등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쭉 나여 있죠. 그래서 핵의학 영상은 이차원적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으면은 Y축에 대한 펜, 어, 평가를 하게 됩니다. 팬텀을 옆으로 돌려, 돌려놓게 되면은 얘가 X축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피엘에스 팬텀은 두 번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Y축과 X축. 그래서 움직이면서 검사를 해야죠. 귀찮으니까 이걸 한 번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Smith orthogonal phantom입니다. 판에 동그란 구멍을 평행하게 뚫어놓은 건데요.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X축이 되는 거고, 이렇게 보면은 Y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피엘에스 팬텀과 Smith orthogonal phantom은 직선성을 평가하기 위한 팬텀입니다. 그 다음에 균등도입니다. 균등도는 피엠티브의 gain이라든가 에너지 반응 차이에서 발생되는 방사선에 대한 감도 차이를 평가하는 것이 피엠 균등도 항목이에요. 그래서 이걸 측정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처음에 공장에서 장비를 만들었을 때는 각각의 피엠 튜브 성능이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큰 문제가 없는데, 장비를 오래 쓰다 보면은 기계가 노후화되고 주변 영향의 문제 때문에 이런 성능이 점점 변해요. 어떤 거는 백 퍼센트를 유지하지만 어떤 건 팔십팔, 팔십구 퍼센트, 어떤 거는 뭐 팔십육 퍼센트 떨어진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성능 차이에 의해서 영상이 균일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거를 매번 평가하는 것이 바로 균등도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하면은 이런 수조가 핵의학 감마 카메라 영상이고요. 핵의학 영상 뭐라고 했습니까? 점영상이라고 했죠. 이런 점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점이 무한히 반복이 되는 거예요. 무한히 반복이 되는데, 균등도가 우수하다는 것은 이 점이 쌓이는 게 어느 부분이든 균일하게 쌓여서 위에서 봤을 때 차이가 없다는 게 균등도가 우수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균등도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특정 부분에 크리스탈이 변하든 아니면은 피엠티에 문제가 생겨서요. 어느 일정 부분은 이렇게 점이 제대로 쌓이지만 특정 부분이 이렇게 덜 쌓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쪽에 해당하는 크리스탈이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이 뒤에 피엠 튜브가 있다고 하면은 피엠 튜브 성능이 변해서 여기를 계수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계수 손실이 생기는데 이런 계수 손실이 바로 이렇게 얼룩덜룩해 보이는 거죠. 이런 걸 평가하는 것이 바로 균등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point source에서 방사선이 나게 되면은 detector 전면에 다 골고루 반응을 해야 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특정 부분에 반응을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걸 평가하는 것이 바로 균등도입니다. 그래서 균등도는 첫 번째는 바로 내인성 균일도가 있어요. 내인성 균일도는 감마 카메라의 고유 균일도입니다. 그래서 감마 카메라의 고유라고 하는 것은 크리스탈이나 피엠 튜브의 특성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매일 실시하는 겁니다. 매일. 그래서 병원에서 검사하기 전에 매일 아침에 큐씨를 하기 때문에 얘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 특징적으로 얘는 collimator를 제거하고 시행을 해요. 그리고 point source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flood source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내인성 균일도라 한 것은 collimator를 제거하고 point source를 놓게 되면 방사선이 전면으로 다 방출되기 때문에 전면에 다 방사선 검출이 돼요. 그래서 이 선원 하나에 대해서 어느 부분이든 균등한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또 collimator가 제거가 된 상태에서 위에 flood 형태의 소스를 딱 올려놓게 되면은 이 소스 전체에서 방사선이 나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 그 detection 할 수가 있죠. 근데 왜 굳이 collimator를 제거를 해야 하냐? 카메라의 고유 균일도라고 했죠. 감마 카메라의 모식도를 보게 되면 앞에 collimator가 있고 크리스탈이 붙어 있죠. 그리고 이 뒤에는 피엠 튜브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collimator 얘는 검사 특성마다 검사 종류마다 어떤 걸 빼고 어떤 걸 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액세서리 개념이기 때문에 얘는 카메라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제거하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 뭔가 올려져 있고요. 제가 요 영상 기억하라고 그랬죠? 동글동글하고 여기에 뭘 깨지게 되면 네 인생 종치입니다 라는 얘기 써 있다고 했죠? 요게 바로 내인성 균일도의 세팅 장면이고요. 그 영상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Intrinsic Verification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측정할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flood phantom 혹은 코발트 오십칠 시스토스입니다. 그래서 이게 없게 되면은 flood phantom을 사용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아크릴 두꺼운 아크릴 판이 이렇게 있고요. 앞뒤로 아크릴판, 투명 아크릴판이 붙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이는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딱 뗀 다음에 여기에다 물을 집어넣어요. 물을 딱 집어넣고 여기에 구십구 엠 티씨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만한 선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큐씨하는 것이 바로 내인성 균일도입니다.
근데 과거에는요, 이 균일도를 측정할 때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시야 에프오브이의 네 배 이상의 거리, 즉 detector가 있을 때 에프오브이가 만약에 일 미터다 라고 하면 일 미터 네 배 거리, 사 미터의 소스를 놓고 측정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근데 요즘에는 이거 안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것도 내인성 균일도를 측정하기 위한 큐씨 내용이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외인성 균일도입니다. 외인성 균일도는 collimator에 의한 균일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collimator를 장착하고 실시해야 돼요. 얘는 장비를 새로 사거나 이전 설치했거나 혹시 collimator가 파손됐다고 의심될 때 시행한 겁니다. 주기적으로 하는 경우는 주나 월에 실시를 하죠. 그래서 얘는 collimator를 장착하고 시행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반드시 flood source를 사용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크리스탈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collimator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point source를 놓고 측정한다고 하면은 직선속은 들어와서 반응을 하겠지만 옆으로 퍼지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에 차폐가 된다고 했죠. 그러면은 영상이 이렇게 점으로 밖에 안 납니다. 균등도라고 하는 것은 이 전면에 다 검출이 돼서 어떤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 점으로 찍힌다고 하면은 균등도를 볼 수가 없죠. 그래서 collimator를 낀 상태에서 위에 선원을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은 직선 선속은 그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전면에 다 검출이 되는 거죠. 세팅 장면을 보면 아까는 하얀 게 있었는데 지금 없죠. 그리고 카메라 위에 뭔가 올려져 있어요. 이런 장면이면 바로 외인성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면 extrinsic calibration에 써있고 영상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영상 비교해보면 얘가 내인성, 가운데 point source가 있고 collimator가 제거가 되어 있고요. 외인성은 여기에 없고 위에 무언가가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인성은 intrinsic이라고 써있고 외인성은 extrinsic이라고 써있고요. 내인성은 영상 두 개, 외인성은 영상 한 개입니다. 이걸로 판단하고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내인성은 point source를 놔서 양쪽으로 동시에 검사할 수가 있고요. 외인성 같은 경우는 소스를 놔야 하기 때문에 detector 하나씩밖에 못합니다. 그럼 만약에 내인성 균일도를 이렇게 flood source를 놓고 측정한다고 하면은 얘도 flood source는 얘 하나, 얘 하나 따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flood source는 불편하기 때문에 내인성 균일도는 대부분 다 point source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균일도를 측정해서 뭘 측정할 수 있냐? UFOV, detector 크기의 전체 구십오 퍼센트, CFOV, 유에프오브이의 칠십오 퍼센트 면적에 해당하는 미적분, 적분 균일도와 미분 균일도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우리가 측정하는 게 아니고 장비에서 측정해 주기 때문에 그거는 굳이 아실 필요는 없고요. 뭐냐? 유에프오브이와 씨에프오브이의 어떤 거? 미적분 균일도를 측정하더라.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게 사 퍼센트 이내만 나오면은 정상적인 장비라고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균등도를 측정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영상 이외에 이런 식으로 얼룩덜룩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첫 번째 원인은 광결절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백사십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십과 플러스 십 퍼센트의 윈도우가 맞춰져 있어야 하는데 어떤 원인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벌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제대로 맞춰주는 작업이 바로 peaking 광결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균일도를 측정했을 때 이 균일도가 틀어진 경우는 이 광결절을 통해서 균일도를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핵의학에서 사용되는 팬텀 종류인데요. Flood phantom 뭐라고 했습니까? 코발트 소스 균일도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Flood phantom과 코발트 오십칠. 사분열파 팬텀 어떤 걸 했죠? 얘는 분해능 측정할 때 사용해요. 이건 중요해요. 자, orthogonal phantom과 Pierce phantom, 얘는 뭐라고 했어요? 얘는 직선성을 평가하는 팬텀이고요. Thyroid uptake phantom과 B filter는 나중에 내분비내과에서 나오는 겁니다. 둘 다 섭취율, 섭취율 측정할 때 사용되는 건데 얘는 선원 측정용이고요. 얘는 환자 백그라운드 측정입니다. 환자. 그래서 선원 측정용은 선원을 요 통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계측기로 이렇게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그냥 선원 측정용이고 B filter는 환자 백그라운드 측정용이다. 백그라운드 어디서 측정한다? 목에서 측정한다. 그렇게 말해두시면 되고요. Thyroid phantom은 그냥 전체 성능 시험용 팬텀이다. 뭐 그 정도 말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ardiac phantom인데 얘는 좌심근 결손 평가용 팬텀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물을 집어넣고 위에다가 감쇠체를 집어넣어요. 감쇠체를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펙트를 통해서 좌심근 결손 평가용 팬텀에 사용되는 거고, 얘는 brain Hoffman phantom입니다. 한 장짜리는 투디, 여러 장짜리는 쓰리디입니다. 그래서 이 통 안에다가 요거 집어넣고 물 채워서 방사성 의약품 집어넣고 돌리면 요 brain상하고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Hoffman phantom 이제 한 장은 투디, 여러 장은 쓰리디. 그 다음에 얘는 JASTEC phantom이에요. 얘는 스펙트나 페트씨티용 전체 성능 시험용 팬텀입니다. 요즘에는 사용되지 않는데요. 뭐 vial shielder, 그리고 syringe shielder, 그 다음에 top table shield입니다. 그래서 얘는 감마 카메라용 페트씨티용입니다. 말을 잘못했는데 사용되는 게 아니고 사용 안 되는 게 아니고 요즘에 그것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동영상으로 감마 카메라 장비 부분에 대해서 했는데, 어, 앞에서 나오는 분해능에서 collimator 부분은 제가 대면 수업에 다시 어, 말씀을 드릴 거고, 어, 장비 쪽 면에서 어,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던 부분은 대면 시간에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